일식당 직원인 친동생이 알려주는 마제소바 레시피 싱싱. 대파 반대 송송 썰어주고 쪽파 반단 송송 썰어주고 부추 반단 송송 썰어줍니다. 양념된 돼지고기를 만들기 전에 냉동실에 남은 자투리 고기를 잘게 다져주세요. 다진 돼지고기를 사용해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이 방법이 식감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식용유를 두른 팬에 다진 마늘, 다진 고기를 넣고 볶아준 뒤 두반장, 맛술, 고춧가루, 굴소스, 후추, 설탕을 넣고 볶아준 뒤 한 김 식혀줍니다. 끓는 물에 칼국수면을 넣고 삶아준 뒤 찬물에 박박 식혀주세요.
원래는 우동면을 사용하라고 했는데 냉동실에 칼국수면이 남아있어서 이걸로 사용했습니다.
칼국수 면을 먹을 그릇에 옮긴 후 고추기름을 넣고 면과 버무려준 뒤 대파, 부추, 깨, 쪽파, 김가루, 양념고기를 올린 후 달걀 노른자를 올려주면 완성이에요.
오, 요거 진짜 맛있어요. 역시 전문점 레시피를 살짝 카피해서 그런가? 더더욱 맛있는 것 같은데요?